베리의 헬로 토이. 살려주세요.
어떤 불이든 끌 수 있다 없다. 당연히 끈다. 워터젯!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 베리가 토이트리에서 똑 따온 장난감은 바로바로 짜잔! 헬로카봇 삼바에 나오는 레드와일러! 뚱뚱뚱뚱뚱. 우리 레드와일러는 상자를 살펴보니까 소방차 카봇인데요. 이렇게 로봇 모드의 레드와일러와 코끼리 카봇 롱고가 합쳐지면 짜자잔, 레드와일러 삼바 모드! 그리고 이렇게 소방차로 변신하는 건가 봐요. 레드와일러도 다른 삼바 카봇들과 함께 이렇게 다 같이 짝꿍 바꾸기를 할 수 있다는 점! 얼른 다른 카봇들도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레드와일러 상자를 팡!
나는 구조카봇 레드와일러.
우와, 소방차 카봇 레드와일러! 너를 transformation 하면은 두 개로 분리되는데 롱고? 아, 아까 상자에서 말했던 코끼리 카봇인가 봐. 그럼 내가 transformation 외칠게. 레드와일러 transformation!
포메이션! 불을 끄기 위한 강력한 워터젯과 구조를 위한 도끼, 뭐든지 뜯고 고치는 툴박스가 있어.
우와, 이렇게 롱고랑 레드와일러 로봇 모드, 그리고 이게 아까 말했던 툴박스라는 거야? 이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볼까? 짜잔! 보니까 니퍼랑 밧줄이랑 걸쇠? 자물쇠? 이 툴박스에는 레드와일더가 구조할 때 필요한 장비들이 쏙쏙 들어있고 슈! 그리고 롱고! 토마호크였던 도끼가 롱고로 변신하니까 위에 뿔이 됐어요.
나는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저돌적인 성격이야. 더구나 내 파트너 롱고도 코끼리처럼 앞만 보고 달리지, 앞만 보고.
뿌뿌! 우와! 롱고! 아니 롱고! 레드와일러 툴박스 괜찮아? 괜찮아 레드와일러!
가끔은 옆도 좀 보면 좋겠는데 말이야.
아이 그만 그만! 그러게 그만! 롱고 앞으로는 앞만 보고 달리지 말고 옆도 좀 보고 달리는 걸 연습하도록 해. 그나저나 우리 레드와일러도 저스포스처럼 Let's showtime 외치면 삼바 모드로 변신한다고? 그럼 우리도 Let's showtime 삼바 모드를 보여줄 때가 된 것 같군. 자, 그럼 롱고 같이 삼바 모드로 변신해볼까? 우! Let's showtime! 롱고 삼바 모드 변신! 위에 있는 뿔을 분리! 양날도끼로 결합! 양 다리를 위로 올려잡고 양쪽 귀를 뒤로 완전히 돌려서 접는다. 양쪽 커버를 안쪽 결합부에 맞춰서 덮는다. 그럼 레드와일러한테 슝! 뒤에 부분에 결합! 도끼도 짠! 버튼을 눌러 삼바 모드로 변신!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있다 없다? 당연히 없다. 나 레드와일러가 나타난 순간에는 말이야.
우와, 이렇게 하면은 삼바 모드 변신하는 거구나. 롱고 코 부분이 쭉 뻗었어요. 슝! 그리고 이렇게 도끼가 있고요. 그리고 툴박스도 짠! 손에 쥐어주면 어디든지 출동해서 구조하고 불을 끄는 레드와일러 삼바 모드 변신 성공!
나는 구조카봇 레드와일러. 나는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저돌적인 성격이야. 더구나 내 파트너 롱고도 코끼리처럼 앞만 보고 달리지, 앞만 보고. 가끔은 옆도 좀 보면 좋겠는데 말이야.
아, 이거 언제 도착하는 거야? 엄청 오래 걸리네. 아니 형님, 저기 있는 미주대학까지 가려면은 한 달 동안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동물들을 아주 먼 나라에 팔면은 우린 아주 부자가 될 거야. <laughs> 형님, 어떻게 이렇게 똑똑한 생각을 하셨대요? 이 동물들 진짜 진짜 비싸게 팔린다던데. 우리 앞으로 굶을 일은 없을 거야. 최근 동물원의 동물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합니다. 하루아침 사이에 흔적도 없이 사라진 건데요. 특히 희귀종으로 불리었던 미니기린이 사라져 동물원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안 되겠어. 헬로 카봇! 세상에 안 되는 일이 있다 없다. 당연히 없다. 나 레드와일더가 나타나면 말이야. 하하! 레드와일더, 동물들이 모두 사라졌대. 도와줄 수 있지? 뭐라고? 동물들이 모두 사라졌다고? 그것은 용서가 안 되지. 레드와일더 transformation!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지? 아, 불이야 불! 오빠 여기 불 났어! 아! 뭐야? 배에 불이 났다고? 어떡하지? 119! 119를 불러! 119! 오빠 여기 바다 한복판에서 어떻게 119를 불러? 어떡하지?
아니, 저기 배 한가운데 불이 났잖아? 롱고, 서둘러 출동이다!
어떤 불이든 끌 수 있다 없다 당연히 끈다. 워터젯!
바다 한가운데 119가 와줬어. 살았다 우리는. 아, 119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나와라 툴박스! 통조림 따개!
<coughs> 아이고 눈 매워. 하지만 나 레드와일러가 불을 끈다 못 끈다? 당연히 끈다. 소화미사일 발사!
이어서 소화탄 발사!
우! <laughs> 롱고 잘한다! 하하, 바다 한가운데 나타난 119 덕분에 동물들을 무사히 팔 수 있게 되었군. 우린 간다! 감히 어디? 라인 악당들 개 섞어라! 롱고, 먼저 삼바 하트다! 우! Let's showtime!
롱고 합체다! Let's showtime! 레드와일러 삼바 모!
어딜 도망을!
소화 미사일 발사!
아!
소화탄 발사!
오늘도 실패! 자, 그럼 동물들을 안전하게 다시 동물원으로 보내줄까? 야! 삼바 터보!
불이 나면 어디에 전화를 건다? 119. 사람을 구조하려면 어디에 연락한다? 119. 119를 기억한다 못한다? 기억한다. 119를 잊지 마. 나는 구조카봇 레드와일러. 나는 불을 끄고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두려워하지 않는 저돌적인 성격이야. 더구나 내 파트너 롱고도 코끼리처럼 앞만 보고 달리지 앞만 보고. 가끔은 옆도 좀 보면 좋겠는데 말이야.